I won't go to find the one so beautiful, just like the one I used to know, the one I used to know. All around the world, all around the world, I never find another you, baby. All around the world, all around the world,
사진보다 훨씬 더 아름다워.
이게 가장 안 예쁜 계절에 안 예쁜 시간에 왔는데 이 정도.
황량한 이 아름다움이 있잖아요. 그거를 사람들이 많을 때만 아, 여기 관광지다 했지만 이거는 자연을 느낄 수 있잖아요. 고스란히.
예쁘다.
비 왔으면 덮었을 것 같은데. 비 오면 물의 양이 훨씬 늘어나니까. 네.
자, 가운데 앉으십시오.
너 손 차.
아까 물에 너무 맑아서 손을 넣고 막 이렇게 해봤어요. 선생님 일로 올라와.
언니 일로 올라와 봐봐.
이건 뭐야 또? 이것도 다
야, 이거 진짜 미끄러워 언니.
미끄러워요. 너도 아, 미끄러워. 아, 그래.
폭포의 나라야.
제목은 이승기가 우리 뿐이에요.
우리밖에 없어.
우리 집 폭포. 우리 집 폭포.
너 어제 이 PD랑 헤어졌다면서.
세신 살 때 맨발로 가니? 나한테 지금 작업 거는 거예요?
작업이면 넘어올래요?